거대한 벨트 컨베이어가 가동 중인 시멘트 공장. 컨베이어 아래에 적축물들이 가득 쌓여 있네요. 멈춰져 있는 벨트 컨베이어. 아마도 멈춰져 있는 사이 청소를 하려는 것 같은데요. 벨트와 드럼 사이에 이물질을 구석구석 빗자루로 털어냅니다. 한편 근무자 교대 시간인 통제실. 밖을 한번 살피더니 청소하는 작업자를 미처 발견하지 못한 모양. 컨베이어를 재가동시킵니다. 바로 그때! 작업자는 빗자루를 빼내려고 빗자루를 놓지 않았고 손과 팔이 컨베이어에 말려 들어가면서 끼어 사망했습니다. 점검이나 수리 전 타 작업자의 임의기동을 방지하기 위해 기동 스위치 잠금 장치를 하고 표지판을 설치합니다. 위험 상황 발생 시 컨베이어 가동을 즉시 정지할 수 있는 비상정지 장치를 설치합니다.